외계인과 인류의 뒷거래 프로젝트 시그마를 알고 있는가?
프로젝트 시그마는 천구백오십이 년 엔에스에이, 미국 국가안전보장국과 씨아이에이, 미 중앙정보국의 공동작전으로 시작된 외계인과의 거래 계획이며 제삼십사 대 미국 대통령 아이젠하워의 직접 감독 아래 진행된 것으로 되어 있다. 그 목적은 인류와 외계인의 사이의 생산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었다. 이 계획에 참여한 과학자들은 동조에서 움직이는 의심스러운 소행성 무리를 감지하고 지구에 추락한 유에프오의 잔해 로스웰 유에프오에서 회수한 원격 통신 장비를 사용하여 소행성에 사는 외계인과 교신하고 회의를 요구했다고 한다. 이에 응한 톨 그레이가 지구에 방문하고 대표자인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회담하기로 결정했다고 한다. 또한 블루스, 블루즈라는 다른 우주 인종도 메시지를 받고 있었지만 그들은 지구상의 핵무기를 파괴하는 대신 인류의 영적인 발전을 지원하겠다고 제안했다. 블루스는 인류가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판단하고 자신들의 과학기술을 제공하는 것은 거부했다고 한다. 이에 대해 미국 정부는 핵무기 철폐는 외계인이 지구 침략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모략이라고 생각하고 블루스의 제안을 거절했다고 한다. 반대로 톨 그레이는 대량 살상 무기와 마인드 컨트롤 무기 등 자신들의 첨단 과학 기술을 제공하는 데 동의했다. 그 대가로 그들이 요구한 것은 인간 게놈의 이용이다. 톨 그레이들은 자신들의 디엔에이가 열화되고 있는 위기감을 안고 있으며 종의 생존을 위해 인간을 납치해 유전자 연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요구한다. 납치된 사람들이 납치의 기억을 잃는 것을 조건으로 미국 정부는 톨 그레이의 납치 행위를 방해하지 않고 또한 그들의 존재도 공표하지 않는 것을 약속하고 전용 지하 시설까지 건설했다. 그런데 톨 그레이는 약속한 이상의 인간을 납치하고 또 기억 지우기도 철저히 되어 있지 않은 것이 밝혀지면서 미국 정부는 협정의 해소를 그들에게 제의했지만 무시당하고 있다고 한다. 현재도 계약이 유효한 것인지 여부는 불분명하지만 각지에서 납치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설치 그레이의 활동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것 같다. 이전부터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삼 회 외계인과 회담하고 있던 소문도 있기 때문에 정말 협정을 맺고 있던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작가인 티모시 구시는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노르딕이라는 북유럽 사람을 닮은 외모를 가진 타입의 외계인과 텔레파시로 회담하고 있었다고 폭로하고 있으며 뉴멕시코 주의 도르세 지하 군사기지에서 외계인들과 함께 근무했다는 전직 정보계 기술관인 필립 슈나이더 씨도 노르딕 외계인이 미국 정부의 기술을 제공했음을 밝히고 있다. 그럼 미국 정부는 톨 그레이뿐만 아니라 노르딕 외계인과도 협정을 맺었던 것이다. 미국 정부는 사람들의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의 우주 외교를 전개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 전모가 밝혀지는 날은 올 것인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